어느 여자 선생님께서 언제나 글 읽기를 좋아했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정말 그 글 읽기를 좋아했던 습관 때문에 큰 득을 보게 됐답니다. 이분이 이제 여행을 이렇게 가면서 여행 보험을 사잖아요. 근데 그 보험 약관이 참 길어요. 여러분들 뭐 읽어보셨겠지만은 조그마한 글씨로 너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긴 약관을 읽다가 7페이지 맨 마지막에 있는 그 엄청난 경품 내용에 대해서 읽게 됐답니다. 읽으면 득이 됩니다 라는 그 공모전의 일환으로서 그 회사는 계약서를 거기까지 읽는 첫 번째 사람에게 $10,000를 증정한다는 그런 경품이었답니다. 1200만 원이죠. 그 회사는 또 다 아이들의 그 읽고 쓰는 능력 향상을 위해서 이 교사가 사는 지역의 학교에 수백만 원을 기부를 했답니다. 이 선생은 자기가 항상 계약서를 다 읽는 그런 괴짜였다고 그래요. 이번 일로 인해서 누구보다도 본인이 가장 놀랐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. 뭐 놀랐겠죠. 시편 기자는 눈이 열려서 하나님에 관한 놀라운 것을 보게 되기를 원했습니다. 시편 119편 18절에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고 그랬어요. 이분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잘 알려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이해했음이 틀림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기를 간절히 바랬던 겁니다. 이분의 바람은 하나님이 누구신지, 또 그분이 이미 주신 것이 무엇인지, 그리고 어떻게 그분을 더욱 가까이 따르며 살 수 있을런지 더 많이 아는 것이 중요했습니다. 그래서 그분은 이렇게 썼습니다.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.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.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다는 거예요.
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특권이 여러분과 저에게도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가르치십니다. 또 인도하시죠. 그분의 존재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바라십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그분에 대한 커다란 그 경이감과 함께 임재하시는 기쁨을 보상으로 주십니다. 성경을 열어서 읽을 때 어떻게 하나님과 그분의 길에 마음과 생각이 열릴 수 있을까요? 또 무엇을 더 알고 싶고 무엇을 더 여러분은 경험하고 싶으십니까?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. 우리 입에 달아서 꿀보다 더 달콤합니다. 여러분도 이 고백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아멘.